한입 가득 고소한 들깨탕은 버섯 삼총사를 준비해서 손질해주세요. 표고버섯 네 개 반으로 잘라서 썰어주시고 느타리버섯 팔십오 그램, 팽이버섯 백십 그램 먹기 좋게 찢어주세요. 무 오십 그램 채 썰어주시고 양파 사분의 일 개, 부추는 삼십 그램 준비해서 썰어줍니다. 들기름 두 스푼 넣어주시고 양파 사분의 일 개와 다진 대파 두 스푼, 다진 마늘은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불은 중약불에 해주시고 양파색이 변할 때까지만 살짝 볶아줍니다. 표고버섯 넣어주시고 느타리버섯도 넣어주세요. 참치액젓 한 스푼과 국간장 두 스푼을 넣어서 수분이 나올 때까지 중약불에 볶아주세요. 여기에 무채를 넣어서 살짝만 더 볶아주세요. 감칠맛이 끝내주는 다시마 우린물 오백 밀리리터 부어줄게요. 코인 육수 하나 깊숙이 넣어주고 오 분간 팔팔 끓여줍니다. 여리여리한 팽이버섯은 숨만 살짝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. 정수물 사백 밀리리터, 들깨가루 여섯 스푼, 찹쌀가루 두 스푼 넣어줍니다. 가루가 잘 풀어지게 저어가며 이 분간만 더 끓여주세요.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 간을 맞춘 뒤 부추를 넣어주세요. 부추가 더 초록해지면 고소한 버섯들깨탕이 완성입니다.